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시월 삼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부터 있는 말씀으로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바로 베드로죠. 베드로를 옥에 가두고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고 있었죠. 그러니까 베드로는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. 두 군인이 쇠사슬로 매어서 또 파수꾼이 문 밖에서 옥을 든든히 지키고 있었죠. 그런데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납니다. 이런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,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때 주님의 사자가 우리에게 나타납니다. 옥중에 광채가 나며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웁니다. 그리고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게 됩니다. 우리 손에 묶여있는 쇠사슬을 내 힘으로 풀 수가 없습니다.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베드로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그 성도들의 중보기도에 응답을 하셔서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쇠사슬을 다 벗어지게 한 것처럼 우리의 힘으로 벗을 수 없는 모든 쇠사슬을 주님께서 벗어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. 천사가 말합니다. 띠를 띠고 신을 신어라. 베드로가 그대로 합니다. 천사가 또 말합니다. 겉옷을 입고 나를 따라와라. 여러분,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겁니다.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. 베드로가 나와 따라갑니다. 그리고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합니다. 이게 환상인가? 당연하죠. 지금 옥에 갇혀 있고 모든 것이 다 쇠사슬로 묶여 있는데 그게 다 풀어지고 지금 천사를 따라서 감옥에서 나와, 나와서 가고 있는 길이니 이게 어떻게 환상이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당연한 것이죠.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은 꿈꾸는 것과 같고 나의 이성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우린 경험합니다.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립니다. 그 막혔던 문이 자동문처럼 그 문이 저절로 열리는 겁니다. 우리의 힘으로 열 수 없는 문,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 돌문이 열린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막힌 문들이 주님의 은혜로 다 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오늘 하루도 걱정하지 마십시오. 주님 우리의 막힌 모든 문들을 주님께서 열어 주실 것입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주님의 천사가 베드로를 도왔듯이 우리를 도와주옵소서. 우리의 묶인 것들이 풀어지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열 수 없는 문들이 자동으로 열리는, 저절로 열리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우리에게 늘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